일본은 천구백오 년 일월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내각의 국무회의를 열었거든요. 그렇게 하여서 독도를 무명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주지다 라고도 규정했습니다. 무주지라는 것은 주인이 없는 땅이다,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 울릉도의 이름이었던 죽도, 일본에서 이것을 다케시마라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 이름을 독도의 이름으로 하여서 시마네현 오키섬으로 독도를 비밀리에 편입시킨 사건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것이 천구백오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문제가 되는 부분은 독도는 이름이 벌써 있었습니다. 이름이 있다라는 것은 그 이름을 불러주는 주인이 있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무주지, 주인이 없는 땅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일본은 독도의 무주지 선점론라는 것을 억지로 적용시켰습니다. 당시 세계는 아직 어, 막 이십 세기 초였기 때문에 무주지, 주인이 없는 땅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독도가 주인이 없는 땅이라고 하면서 그 하나의 조건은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에, 그러한 어, 무리한 주장을 어, 폈던 것입니다. 자, 독도의 명칭 변화에 대해서 어, 조금 보시겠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독도를 역사적으로 쭉 우산도라고 불렀습니다. 독도라는 이름이 문헌상 발견된 것은 천구백사 년입니다. 그리고 어, 다케시마라는 이름을 일본은 천구백오 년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사십구 년이었는데요. 어, 동해에 프랑스 배가 나타났습니다. 그 프랑스 배는 우연히 독도를 발견하여서 독도의 에, 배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리앙크르호였기 때문에 리앙크락스라고 독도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배는 이름만 그렇게 에, 불렀을 뿐이지 독도가 프랑스 섬이라고 주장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세계에서는요, 독도라는 이름이 세계 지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게 기재되어 있고요. 일본은 다케시마라고 기재해 놓고 있죠. 어, 그리고 미국이나 프랑스, 호주, 영국 등 일부 서양 국가는 리앙크락스라는 그러한 이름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아까 이야기했지만 어, 천구백사 년 시점에서 독도라는 이름을 발견한 것은 일본의 군함이었습니다. 어, 일본의 군함 니다카가 어, 당시 울릉도에 왔습니다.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는 그 날이었기 때문에 일본 군인들이 울릉도에 있는 한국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거기에 있는 섬의 이름은 무엇인가 라는 것인데, 그때 울릉도 한국 사람들은 독도라고 써서 일본 군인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러한 내용이 천구백사 년 구월 이십오일에 군함 니타카의 항해 일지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고문서이고요. 지금도 일본의 국립고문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자료인데 막 이러한 내용입니다. 한인은 이것을 독도로 쓰고 어, 본방어부 등이 추려서 량코도라고 칭한다. 자, 이 문장은 무엇을 뜻하는가? 당시 이, 한국에는 독도라는 이름이 이미 존재했고요. 그러나 어, 일본에서는 독도를 량코도라고 부르고 있었다. 이러한 이야기인데, 량코도라는 것은 아까 조금 이야기한 프랑스가 어, 불렀던 리앙크락스, 이것을 일본에서 줄여서 량코라고 하여서 량코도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일본에는 독도의 이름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름이 없다라는 것은 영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나 어, 한국은 벌써 독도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일본이 고문서로 남긴 사실이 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는 일본은 이러한 사실을 무시하면서 어, 독도에는 이름이 없고 무주지다, 아, 이런 식으로 어, 허위 주장을 한 것이었습니다. 아, 이게 그남니다카 행동 일치인데요. 그 어, 문장 속에 독도라는 이름이 일본 약자이지만 쓰여져 있습니다. 한인 이것을 독도라고 쓴다. 아, 그런 식으로 어, 독도라는 이름이 천구백사 년 구월의 시점에서 일본 쪽에서도 확인한 공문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일본은 계속 억지 주장을 하고 있죠. 천구백오 년에 독도가 무주지라고 하면서요. 어, 그때 일본이 먼저 잡았기 때문에 일본 섬이 되었다. 어, 당시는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요새는 어, 더 어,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 사이트에 들어가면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일본의 고유영토로서 계속 영유해온 다케시마에 대한 일본의 영유권을 천구백오 년 국제법상 재확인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고 하면 천구백오 년 이전의 일본의 역사에서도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였고, 그래서 역사의 처음부터 일본은 독도를 쭉 영유해 왔고 천구백오 년에는 그것을 국제법상 재확인했다, 이러한 주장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독도는 역사의 처음부터 일본 것이다. 천구백오 년에는 그것을 다시 확인한 것뿐이다. 이게 일본의 주장인데, 그렇다면 천구백오 년 이전에 일본의 역사에서 어, 독도는 일본 영토다라고 한 번이라도 확인한 그러한 실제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역사는 아무리 찾아도 일본 사람들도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결국은 천구백오 년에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것을 재확인, 다시 확인했다라는 이야기 자체가 거짓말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확인했다라는 것은 앞에 적어도 한 번 확인한 사실이 있어야 되니까 그게 없는데 재확인이라는 말을 일본은 태연하게 거짓말로 일본 정부의 문서에 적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한국에서는 독도가 역사적으로 한국의 영토였다라는 문서나 고지도는 굉장히 많이 존재하는 거죠. 대단히 유명한 그, 어, 어, 문서는 세종실록 시리즈죠. 여기에는 독도는 우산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우산과 무릉, 무릉은 그 옛날에 울릉도를 무릉도라고 했습니다. 우산과 무릉 두 섬은 현, 이것은 울진현을 말합니다. 현의 바로 동쪽 바다 중에 있다. 두 섬은 서로 거리가 멀지 아니하고 날씨가 맑으면 바라볼 수 있다. 아, 막 이러한 이야기죠. 자, 울릉도에서 날씨가 맑을 때만 보이는 섬은 독도 이외에는 없습니다. 지리적인 조건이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에도 현재도 울릉도에서 흐리면 비가 오면 보이지 않고, 그러나 날씨가 맑을 때에 보이는 섬, 이러한 섬은 독도 이외에는 없습니다. 바로 이 세종실록 시리즈에 쓰여져 있는 우산이라는 섬, 우산도라는 섬은 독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독도는 울릉도하고 함께 울진현에 속하는 섬으로서 옛날에부터 조선의 그 검문소에, 한국의 검문소에 쓰여져 있었습니다. 바로 독도는 한국 영토, 옛날부터 한국의 고유 영토였던 거죠. 지금도 그렇고요. 그 지도를, 약도를 보시면요, 일본 쪽에 돗토리본이라고 있잖아요. 이 돗토리본 사람들이 십칠 세기에는 그 울릉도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울릉도 그리고 오키섬, 이 오키섬 사이를 왔다 갔다 하기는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독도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일본인들은 그때 독도를 손도, 일본말로 마츠시마라고 불렀습니다. 십칠 세기에는 독도 일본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은 당시는 울릉도를 오히려 죽도, 다케시마라고 불렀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울릉도에 대나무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독도는 그, 어, 죽도의 옆에 있기 때문에 손쯤매의 개념으로 독도를 일본인들이 손도라고 한시적으로 불렀던 것입니다. 그때 십칠 세기 말에 안현복 사건이 일어났죠. 울릉도하고 독도에 일본인들이 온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던 안현복 등 어, 조선인들이 울릉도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울릉도에 온 그 일본인들을 쫓아가고 또 독도까지 갑니다. 독도에서도 일본인을 쫓아내고 이런 식으로 두 번 안현복은 일본으로 다녀와 가지고 두 번째 일본에 갔을 때 중간에서 오키섬에 표류를 합니다. 그때는 열두 명으로 갔는데요. 안현복이 일본어를 유창하게 했기 때문에 오키섬에서 일본 관리들의 신문을 받았을 때 이러한 주장을 합니다. 조선에는 바르도가 있다. 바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강원도 아래를 보시면 이 도 안에 죽도와 선도가 있다. 이런 식으로 안현복은 진술을 했습니다. 죽도는 울릉도이고 선도는 독도를 뜻합니다. 안현복은 어, 그 두 번이나 어, 일본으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에, 당시 일본에서 울릉도를 죽도 그리고 독도를 선도라고 부른다라는 것을 알으면서 두 번째는 간 거죠. 그래서 울릉도하고 독도는 강원도에 속한다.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일본의 오키섬에서 진술을 한 기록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당시는 그, 어, 울릉도 독도는 강원도 소속이었어요. 울진현이 강원도 소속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현복은 정확하게 일본 관리들에게 울릉도 독도는 강원도 소속, 바로 조선의 영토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당시에 일본 중앙정부에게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십칠 세기 말에 울릉도와 독도를 완래했던 일본의 돗토리본은 그 일본 정부에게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정부는 당시 에도막부라고 하였어요. 어, 사무라이 정권이었습니다. 그 사무라이 정권의 장군, 쇼군이 에, 돗토리의 연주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울릉도하고 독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라. 그렇게 해서 연주는 울릉도는 조선에 가까우니까 조선 것입니다. 금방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독도, 선도, 선도에 대해서도 연주가 쭉 그, 진술을 했습니다. 연주는 말했습니다. 선도, 바로 독도는 우리 돗토리본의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울릉도에 갔을 때에 가끔 들렀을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어, 선도, 독도라는 섬은 일본의 어떤 지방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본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진술을 정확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결국은 울릉도 독도의 도해가 금지됩니다. 이게 십칠 세기 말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십칠 세기 말에 독도 문제 자체도 사실상 해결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천팔백삼십팔 년 일본의 이와미라는 데에 하치에몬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와미는 현재에서 말하면 그 시마네현 쪽이거든요. 그 하치에몬이 가면 안 되는 울릉도 그리고 독도를 비밀리에 다녀왔습니다. 당시 울릉도 독도는 가면 안 되는 섬이었는데 바로 어, 월경하고 외국으로 갔기 때문에 일본에서 그때는 굉장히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사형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약도는 그때 하치에몬의 재판에 사용된 공식 지도입니다. 어, 위쪽에 보이는 작은 빨갛게 색칠되어 있는 섬은 선도라고 쓰여져 있죠. 바로 독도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죽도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 섬은 바로 현재 울릉도입니다. 이 두 섬은 빨간 색깔로 조선의 색깔, 빨간 색깔하고 똑같이 색칠이 되어 있어가지고 울릉도도 독도도 조선 영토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약간 큰 섬이 보이는데 이게 일본의 오키섬입니다. 어, 오키섬하고 아래쪽에 있는 일본의 본토는 노란 색깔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본의 공식 지도입니다. 그런 식으로 일본의 공식 지도는 독도, 울릉도는 조선의 영토라고 계속 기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칠 년이 됐습니다. 이제 천팔백칠십육 년에 강화도 조약으로 어, 당시 조선하고 일본이 다시 한번 수교를 했죠. 어, 그 다음 해 이야기인데 일본 시바네현이 에, 울릉도하고 독도에 대해서 어, 어느 나라 것인지 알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일본 중앙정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본 중앙정부는 울릉도 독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역사적인 경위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어, 십칠 세기 말에 역사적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일본 정부는 일본해, 바로 동해죠. 동해 내의 죽도, 이거는 울릉도입니다. 어, 그리고 그 밖에 있는 한 섬, 이게 독도를 뜻하는데 이 두 섬은 천육백구십이 년 조선인, 아, 이거 바로 안현복 등 당시는 사십 명이 첫 번째 에, 울릉도 독도에 들어갔기 때문에요. 조선인들이 이 두 섬으로 들어간 이후 본방 일본과 관계가 없어졌다. 그러니까 조선의 것이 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죽도, 바로 울릉도와 그 밖에 있는 한 섬 독도는 본방 일본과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명심해라 라고 하여서 이러한 조사 결과를 명령으로 일본 정부의 각 부처에 하달을 합니다. 이게 태종관 지령문이라고 하여서요. 당시 일본 중앙 정부의 내각부를 태종관이라고 말하면서 최고 권력기관이었습니다. 거기에서의 그 결론이 그렇게 난 거죠. 이게 일본에서 대단히 에, 불편한 문서이기 때문에 현재 일본 정부는 비밀 문서로 해버려 가지고 어, 실제로는 일본의 국립공문서관에 소장되어 있지만 볼 수 없는 자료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울릉도 밖에 있는 한 섬, 그런 식으로 약간 애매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섬은 사실 독도인데 그것을 보여주는 약도가 이 문서하고 함께 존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약도는 같은 문서의 전부 지도인데요. 중앙에 있는 섬은 죽도 혹은 기죽도라고 불린 당시의 울릉도를 뜻하고 있고요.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섬은 바로 그 밖에 있는 한 섬입니다. 이 밖에 있는 한 섬이 그러면 무엇인가? 이 부분만 확대해 보겠습니다. 손도라는 글자가 보이지 않습니까? 손도, 당시 독도의 일본 이름입니다. 그래서 울릉도하고 독도는 어, 일본 영토가 아니니까 이제 욕심내지 말아라. 이게 바로 조선 영토다. 이러한 지령이 천팔백칠십칠 년에도 일본의 공식 문서로 어, 각 부처에 다 하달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일본 정부로서는 상당히 안 좋은 문서이기 때문에 다 비밀 문서로 현재는 숨겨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독도 연구자들은 어, 그 이전에 일본 정부가 숨기기 이전에 이러한 문서는 다 수집해왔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 거죠.